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다.
<laughs> 이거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에게도 좀 긍휼을 베풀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목사님들께서는 최근에 이렇게 그동안 겪어보지 않았던 그 긍휼함이 막 가슴속에 이렇게 차올랐던 경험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최근에라고 하니까 진짜 뭐 지난 시간이 아니라 그 벌써 지난주였어. 벌써가 아니라 바로 지난주였는데 요즘 이제 교회 안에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들이 이제 이번에 신천지라든지 이재록 사건이라든지 이런 JMS 이게 굉장히 목사들에게는 교단적으로도 큰 문제고 사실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너무도 많은 청년들을 빼앗겼고 그 청년 너무도 좋은 청년들이 많거든요.
음. 네.
장로님 가정에도 심지어 목회자 가정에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돌아오는 소식들이 들리는 거예요.
어.
코로나가 터지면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아주 현저하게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하고 만나서도 늘 얘기를 나누고 그다음 한 권사님이 이제 오픈을 하신 거예요. 목사님, 제가 우리 딸이 너무 딸이 예쁜 딸이 있는 거예요. 딸 하나 아들이 있고 한데 그 딸이 오랫동안 이단에 자기의 삶을 젊은 시절을 다 드린 거예요. 대학교부터. 너무 우수하고 그래서 목사님 한번 만나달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만났어요. 우여곡절에.
음.
만났는데 너무 밝아요. 너무 예뻐요.
어.
너무 너무 그 어머니가 14년, 10년 넘게 이 아이를 향해서 울었을 걸 생각하니까 근데 이 아이도 이제 깨달은 거예요. 깨닫고 나온 거예요. 근데 그 3시간 정도 이제 수요 예배 끝나고 저녁에 그 얘기를 나누는데 뭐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이 아이가 미운 게 아니에요. 처음에만 미워요. 그런 마음 들잖아요. 너 왜 거기? 그런데 이 아이의 얘기를 들어보고 어머니 얘기를 듣는데 그게 뭐 제가 뭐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겠냐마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음. 음.
긍휼함이. 그래서 걔를 사실 보낸 다음에 울었어요.
음.
기도 다 해주고 걔 앞에서 밝게 해주고 교회 이제 등록하자. 그리고 양육도 하자. 다 하고 보냈는데 집에를 못 가겠는 거예요.
음.
갑자기 그 아이에 대한 마음이 오고 그 젊은 시절에 이렇게 나쁜 사람들한테 잡혀가지고 시간을 낭비했을 거 생각하니까 그 부모 마음이 되고 너무 그 마음이 저에게는 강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전화도 해주고 막 아이가 깜짝 놀라가지고 목사님 왜 전화하셨어요?
음. 음.
잘 지내지? 그리고 그런 이제 친구들이 목사님들 우리 부목사님들한테 얘기 나오고 하면은 같이 얘기하고 이게 정말 주님의 긍휼로 인도하자. 요즘 최근에 느꼈던 마음이 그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와 함께 한 5년을 같이 동역을 한 여자 목사님이 다음 9월 달에 개척을 한다는 거예요. 제주도에서 그것도. 이분 아주 특별한 은사가 있는 분이긴 한데 노래하는 은사가 있는 분이세요. 근데 가만히 5년을 지켜보니까 저하고 관계가 제일 안 맺어진, 저는 5년 동안 한 번도 이분하고 사적인 대화를 할 수 없을 만큼 저와 스타일이나 모든 면에서 완전히 다 다르신 분, 그런 분이 사역은 또 너무 잘하고, 그래서 처음 세울 때부터 제가 난 너하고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너도 어려울 것이고 나도 어려울 거다. 그렇지만 우리 둘 다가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고 우리 청년부에 네가 꼭 필요하고 우리 교회에 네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세웠어요. 정말 사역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수를 받고 자기가 개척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서 작년 말에 장로님 한 분을 불러서, 장로님 저분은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개척할 수 있도록 후원 그룹을 좀 마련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이제 일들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는 4월 한 달 제가 휴가를 내가지고 미국에 가서 설교를 17번을 했어요. 근데 성도들은 그때 몰랐어요. 왜 제가 그렇게 하는지. 저는 가서 받은 강사료를 가지고 와서 이 목사님에게 다 주면서 제주도에 가면 연세를 내야 되는데 이게 2년치 연세다. 이거 네가 교회를 한다 그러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이 어려운 시대에 교회를 개척하겠다고 하는 그 마음도 너무 귀하고 또 너하고 나하고 스타일은 안 맞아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를 쓰셨고 우리가 동역을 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이런 마음으로 보내려고 한다. 그랬더니만 이 여자 목사님이 당에다가 자기를 저희 교회 1호 개척교회 1호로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그 마음 너무 고맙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도울 수 있도록 길들을 열어주시는데 그게 교회로 또 나타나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개인적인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일이 참 기억이 납니다.
네.
얼굴이 밝아지셨어요. <laughs> 네.
이제 제가 긍휼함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이제 전 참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많은 복 중에 1번, 그냥 제일 큰 복이 뭐야 라고 하면 이제 꼽아야 될 것 같아요. 뭐가 1번일까 이래야 되는데, 약간 1초도 안 걸리고 대답할 수 있는 1번의 축복이 있어요. 그건 난 늘 속죄라고 생각하거든.
그 다윗의 시편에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는데 사실 속죄 은총보다 더 큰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게 돼. 나를 용서해 줬으니까.
어, 음,
나를 용납해 줬으니까 나한테 하나님보다 더 좋은 분은 없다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떤 마음이 생기는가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고 싶어요.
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 뭐 좋아하실까? 지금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을까?
아, 음,
하나님 지금 누구 보고 계시나? 이제 그렇게 되면 저는 그걸 하나님의 젓가락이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젓가락이 당신이 맛있는 걸 자꾸 집으실 거 아니에요? 가면 하나님의 젓가락이 어딜 가나 이렇게 보고 가면 그 음식을 준비해 드리는 게 참 재밌어요.
어,
근데 하나님의 식성이 너무 다양해. <laughs> 뭐 왔다 갔다 하셔. 어느 때는 아프리카도 갔다가 요즘 캄보디아로 가셨어.
편식을 안 하시죠?
나한테는.
어,
네.
그러면 쫓아가는 거예요. 그냥 캄보디아 연결되는데 지금 당카오라고 하는 쓰레기 마을을 제 마음에 주셨어요.
어,
본래 저기라면 거기 못 가요. 냄새나고 더럽고 쓰레기 산 속에 사니까. 근데 신기하게 마음이 가니까 쓰레기 냄새가 안 나.
음,
그걸 모르겠어요. 그 신기한 일이에요.
어,
그다음에 아이들이 이뻐.
<laughs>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불쌍히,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불쌍하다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은 불쌍한 아이들인데 내가 그걸 가는 거는 그 아이가 불쌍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어, 어,
얼마든지 불쌍해서 도울 수 있어요. 그건 누구도 해요.
음,
근데 내가 지금 그들을 쫓아다니는 것은 불쌍함을 넘어섰어요.
어,
음,
걔가 불쌍해서가 아니야. 이뻐서.
음,
음, 어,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해주고 싶고. 이번에 가서 쓰레기 마을에 가서 애들한테 교복을 입혔어요. 난생 처음 교복을 못 입어보는 아이잖아요. 학교 갈 때.
<laughs>
양말을 못 신지.
음.
양말, 신발, 운동화, 가방 해가지고 버스 살 때 대절해가지고 놀이공원 가고 물놀이 가고 그러는데 그 아이들이 교복 입고 학교 오면서 들고 뛰고 물놀이 하면서 까까 소리 지르고 그렇게 볼 때 참 이쁘더라고요.
어,
이쁜데 그게 왜인가 하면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내가 이렇게 흉내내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마음이 저는 이해가 되는 게 똑같이 아까 목사님 다양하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저는 그게 요즘 아이들만 보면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
애들 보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다가도 그냥 오면은 지난번엔 걘 당황했을 거예요. 내가 너 좀 기도해주면 안 되냐?
갑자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갑자기 내려가지고 엘리베이터에서 그 교회, 이제 교회에서 내려서 기도 중에 제가 막 우니까 막 눈물이 나니까 요즘 애들이 정말 이렇게 겉으로는 아이들이 버르장머리 없는 것 같죠.
어.
네.
그 아이들 보면 너무 불쌍하다고요.
그래서,
그 마음이 막 오는 거예요. 청년 애들이 보면 이 어려운 때에 아이들이 교회에 와주는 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 거예요.
어. 어.
그 아까 얘기했던 그렇게 오랫동안 이단에 빠졌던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진짜 그 긍휼의 마음이 이렇게 좀 자주 그래야 되는데 그게 좀
음.
네.
문제가 이제 자주 없다는 게 <laughs> 문제지만 그런 마음이 자꾸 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목사님 말씀 동의가 됩니다.
아까 말로 표현할 수 없다라고 하셨지만 말로 표현하지 않으셔도 뭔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느껴집니다.
맞아요.
어떤 마음이신지.
네.
네.
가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땐 쓸 단어가 없어서 힘들 때가 많아요.
네. 예.
단어가 없어요.
네.
단어는 우리 세계, 우리가 경험하는 것에 대한 표현이거든.
그쵸.
근데 하나님은 그 단어를 묶을 수가 없어가지고.